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zkSync airdrop 관련돼서 여러분들께 좀 최신 정보를 전달드릴까 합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구조부터 어떠한 방법으로 airdrop 참여할 수 있는지 쭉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제 다양한 DApp들을 또 사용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여기 썸네일 보시면 누구나 가능한 300만원이라고 적어놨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간단한 찍먹만으로도 뭐 한 100만원 정도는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여기서 더욱더 노력한다면 뭐 1000만원에서 2000만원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zkSync 같은 경우에는 일단 mainnet 단계이긴 하지만 토큰 발행하고 그리고 뭐 상장까지 기간은 약 1년 정도 남은 걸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시간도 너무 널널한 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프로젝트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앞서서 airdrop을 진행해줬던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도 transaction을 남긴 횟수라든지 아니면 DApp 사용 개수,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이 개수별로 또 차등 airdrop을 더 추가적으로 지급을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전에 airdrop 해줬던 그런 프로젝트들의 그런 가이드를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요건들은 점점점 추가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알고 있는 입장에서는 일단 최대한 챙겨놓는 게 좋겠죠. 추가적으로 제가 이런 내용들은 이전 영상들로부터 계속 안내를 드려왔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꼭 숙지해 주시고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zkSync 같은 경우에는 펀딩비만 4억 5천만 달러를 투자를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금액에 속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airdrop을 받게 된다면 굉장히 큰 금액으로 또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zkSync와 더불어서 레이어 제로도 역시나 두 개가 양대 산맥으로 인기가 많은 편에 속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 효율적인 부분, 그러니까 뭐 개당 뭐 10,000원, 10만원 이렇게 주는 프로젝트들을 건너뛰더라도 레이어 제로라든지 아니면 zkSync 아니면 스타크넷 같은 경우는 모두가 참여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가장 기본적인 zkSync mainnet으로 우리가 실제 이더리움을 가져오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내용에 앞서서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지방에서 이러한 다양한 정보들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에서 추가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놓친 부분들은 항상 여기에 올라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놓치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챙겨야 여러분들이 결국 최대한 큰 수익을 또 노릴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영상으로 다루지 못한 부분 꼭 들어오셔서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bridge를 시작할 건데요. 여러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메타마스크에 이더리움이 들어있어야 됩니다. 이더리움 mainnet에 당연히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테스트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자 0.4개를 가지고 진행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메타마스크에서 이더리움 mainnet에서 zkSync mainnet으로 bridge를 해볼 겁니다. 자, bridge라는 거는 다리라고 해서 서로 체인 간 옮겨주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다 0.4개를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deposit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이 자금이 에라 mainnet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deposit 클릭. 자, 그러면 이렇게 가스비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럼 참고하셔야 됩니다. 약 4달러 정도 들어가는데 주말이기 때문에 좀 더 저렴한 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평일이나 아니면은 이제 네트워크 사용량이 높을 때는 더욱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 버튼 클릭. 시간이 살짝 흐르면 deposit 완료되었다고 이렇게 뜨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zkSync mainnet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버튼 보이시죠? 메타마스크의 네트워크 추가 버튼입니다. 자, 이 버튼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메타마스크에 이 체인이 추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체인으로 시간 지나서 이더리움이 들어오는지 좀 기다려 보시면 되겠죠. 약 15분 정도 걸린다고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15분 정도는 최대한 안 걸리고요. 약 5분 내로 이렇게 들어온 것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메타마스크에 들어왔으니까 이제부터 작업을 시작해 줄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럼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더리움을 어느 정도 옮겨야 가능한가요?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최대한 많은 양이 있을수록 좋긴 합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DApp들을 사용을 하고 그 transaction을 남기려면 어찌됐든 가스비가 또 필요하고, 그리고 많은 수량을 이리저리 옮기면은 거기에 더 추가 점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더욱더 많은 금액을 옮기시는 게 좋겠죠. 그렇다고 해서 뭐 1 이더리움 이상 옮기는 건 좀 비효율적이라 생각하고요. 최대 1 이더리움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져올 때는 그 정도로 사용하시면 된다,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들어왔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첫 번째 DApp zkSync Swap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처음 접하시는 것처럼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zkSync Swap 사이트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이 connect 버튼이 있을 겁니다. 자, 버튼 클릭하고, 자, 여기 이더리움 wallet 있죠? 클릭해 주시면은 메타마스크와 연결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렇게 된 상태에서 zkSync mainnet에 있는 이더리움 그 양이 여기 이렇게 뜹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여기 클릭해 보시면 내가 swap 가능한 이 토큰들이 이렇게 쭉 보입니다. 스크롤을 내리면 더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다양한 토큰들과 swap을 또 하고 또 다시 이더리움을 또 다시 swap하는 그런 과정들을 또 해볼 겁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USDC로 swap을 해보도록 하죠. 자, 0. 저는 2개를 swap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자동으로 가격이 찍히고요. 자, swap 버튼 클릭.
zkSync의 가장 장점은 무엇이냐면 여기서 보시면 메타마스크에 나와 있는 가스비보다 더욱더 절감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스비가 찍히는 게 나와 있죠. 자, 이 가스비가 굉장히 저렴하게 찍힙니다. 확인 클릭. 자, 그럼 가스비가 0.46달러밖에 안 들어갑니다. 굉장히 저렴한 가스비고, 자, 이 상태에서 자, 다시 USDC를 이더리움으로 swap을 해줄 겁니다. 그러려면 여기 있는 화살표를 클릭해 주시면요, 상단에 USDC를 놓죠. 다시 100% 클릭하고 이더리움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Swap. 자, 그럼 여기서 또 다시 transaction 창이 뜨죠. 자, 여기서 확인 버튼 클릭. 자, swap이 완료되었습니다. 역시나 가스비가 0.43달러 네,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transaction을 이렇게 또 찍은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눌러서 상단에 이더리움을 놓고요. 하단에는 뭐 USDT로 또 놓고 swap을 또 해줍니다. 다양한 토큰들을 해줄수록 좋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나서 swap. 똑같이 동일하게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또 클릭해서 USDT를 이더리움으로. 자, 저는 100% 놓고 swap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USDT 수량 unlock이라고 뜨니까 unlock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지출 한도를 최대로 놓고 하시면 되고요. 전 최대를 놓았기 때문이죠. 확인. 자, 전 100% 눌렀으니까 지출 한도를 최대로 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swap. 자, 여기서 zkSync 첫 번째 단계는 이제 이렇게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메뉴 보시면 여기 풀이라고 있습니다. 자, 풀 클릭해 볼까요? 자, 들어보시면 우리가 각각 토큰 두 개를 예치를 하고 그 예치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USDC와 이더리움 보이시죠? 그래서 내가 이더리움과 USDC를 두 가지 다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다 각각 토큰을 예치를 하게 되면 우리가 그 유동성을 제공한 그 대가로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추후에 이 zkSync 자체 DApp에 대한 airdrop에 대한 기대를 또 받을 수가 있고요. 또한 이제 자체적으로 zkSync 토큰 airdrop에서도 이런 유동성 풀 예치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점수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점 생각하셔서 여유 자금이 있으시다면 소량 넣어놓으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USDC가 필요하겠죠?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으니까. 트레이드 버튼 눌러주시면 아까 그 사이트로 넘어오게 되는데 상단에 이더리움을 놓고 하단에 USDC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0.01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wap해보고요. 자, 다시 swap을 완료했으니까 풀 버튼을 들어가서 풀 여기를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에 있는 풀 선택하신 다음에 엔터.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deposit이라고 있을 겁니다. 자, deposit 클릭해 주시고 USDC 19개 갖고 있는 거를 max 버튼 눌러주도록 하고요. 자, 여기도 이에 상응하는 0.01개 정도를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각각 입력하는 게 좀 번거로우시다면 소량 갖고 있는 이 개수를 먼저 입력해 주시고요. 하단에 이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은 이 개수에 맞는 1대1 비율로 선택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활성화 시켜주는 게 아무래도 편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넣고 이 버튼 활성화해서 자, deposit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풀에 예치까지 완료를 했고요. 자, 이 풀 예치한 건 my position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내 포지션이 이렇게 나오죠. total 내가 넣은 금액, 그리고 LP 밸런스라고 해서 내가 이거 둘을 예치를 하고 받게 되는 LP 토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이제 예치한 금액만큼 수수료를 또 가져가게 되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trade하는 방법, 그리고 풀에 예치하는 방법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DApp으로는 Orbiter Finance입니다. 이 친구는 bridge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가장 최초에 했던 이 bridge 있죠. 이 이더리움 체인에 있는 것을 zkSync 체인으로 가져왔던 그와 동일한 bridge 개념인데, 우리가 이 공식 DApp에서 사용하는 이 bridge는 무조건 하셔야 되고요. 추가적으로 이 Orbiter를 사용해서 또 bridge를 해서 가져오는 방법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DApp을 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connect wallet 버튼 눌러서 메타마스크와 연결. 자, 연결이 완료가 되었죠. 자, 여기 보시면 이 Orbiter Finance는 여러분들 앞으로 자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왜 그런가 하냐면 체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zkSync도 있고요. Lite 버전은 zk Era 단계의 이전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zkSync mainnet 1.0 버전, Era는 2.0 버전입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나온 2.0 버전을 사용하는 게 가장 올바른 형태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 Lite는 그냥 간단한 transaction 몇 번만 남기는 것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폴리곤 ZK EVM이라고 해서 이 친구도 ZK rollup 기반 폴리곤 체인이죠. 자, 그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제가 추천드렸던 뭐 스타크넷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많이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bridge 사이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일단 zkSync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저는 이번엔 아비트럼 체인에 있는 이더리움을 자, 하단에 ZK Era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비트럼 계정에 있는 이더리움을 저는 0.2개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send 버튼 클릭. 자, 네트워크 전환하라면 하고요. 자, confirm까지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스비가 뜨면요. 자, 확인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완료가 뜨니까 그 부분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 30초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완료가 되었다고 뜹니다. 그럼 zkSync Era로 내 이더리움이 들어왔겠죠. 자, 이렇게 해서 Orbiter Finance는 이런 식으로 transaction 남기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이 Orbiter Finance도 자체 토큰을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그 점 참고하셔서 나중에 bridge 사용하실 때 여기서 위주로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zkSync 관련 DApp 중에 또 하나로 우리들이 여기서 swap을 또 할 수가 있는데요.
이 해당 메뉴에서 왼쪽에 swap이라고 있을 겁니다. 자, swap 버튼 클릭해 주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뜨고요. 여기서 지갑이 당연히 연결이 이렇게 되어 있으셔야겠죠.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진행을 하게 된다면 아비트럼 체인으로 진행이 되겠죠. 왜냐하면 제가 이전에 아비트럼 체인을 선택해 놨으니까요. 자, zkSync mainnet으로 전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을 해서 자, zkSync Era 있죠? 클릭. 그럼 메타마스크에서 네트워크 체인을 다시 변경하라고 뜹니다. 자, 변경 클릭. 자, 그럼 내가 Sync mainnet에 있는 이더리움 수량이 이제 노출이 될 겁니다. 사이트를 F5 버튼 눌러서 새로 고침했더니 자, 밸런스 양이 이렇게 표기가 됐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했던 zkSync swap처럼 이더리움을 가지고 USDC로 또 swap을 해줄 겁니다. 자, 여기서 각자 DApp을 사용함으로써 transaction을 남기는 거죠. 자, 0.2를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하단에 자동으로 USDC 수량이 찍히고요. swap 버튼 클릭. 자, 이렇게 가스비가 또 찍히죠. 자, 확인 클릭. 자, 이렇게 해서 swap이 완료가 되면요. 여러분들이 다시 반대로 USDC를 가지고 이더리움으로 또 전환을 해야겠죠. 자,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화살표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 USDC를 이더리움으로 swap할 수가 가능합니다. 자, 저는 max 버튼 클릭해서 이더리움으로 전부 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approve 버튼 클릭. 자, 여기서 여러분들은 최대로 놓고 진행하시면 되겠죠. 다음 클릭, 승인. 자, 완료가 되었으니까 swap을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메타마스크에서 가스창 확인 누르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swap할 때도 이더리움을 가지고 USDC 외에도 다양한 토큰들과 또 swap해보고 또 다시 이더리움을 가져오는 그런 작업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역시나 왼쪽에 메뉴 보시면 풀이라고 보이시죠? 아까 zkSync swap과 동일한 그런 유동성 공급 풀입니다. 자, 이 풀을 클릭해 보시면 역시나 동일하게 USDC와 이더리움이 보이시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예치를 하고 또 그에 대한 보상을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체적인 토큰 발행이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다양한 유동성 공급과 또한 swap을 진행함으로써 일석이조 효과를 노릴 수 있는 그런 DApp들입니다. 자, 세 번째 다음 DApp으로는 maverick Swap입니다. 자, 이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지갑 연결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클릭, 메타마스크 연결. 이런 탈중앙화 거래소, DEX에서의 이런 swap과 pool 예치는 굉장히 방법이 동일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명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지갑이 연결되었으면 상단에 이더리움을 놓고요. 이더리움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하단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토큰으로 또 swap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뭐 뮤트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토큰들이 있는데 이런 토큰들을 그냥 막무가내로 하는 건 조금 비추천하고요. 여기 보시면 뭐 ZK 도지라든지 이런 토큰들, USDC 이런 거 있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수량을 입력해 주시고 USDC로 또 swap하고 또 다시 또 USDC를 이더리움으로 swap하는 그런 과정. 그리고 풀에 보시면 풀에 예치하는 게 있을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create new pool이라고 있죠. 이거 여러분들이 원하는 예치를 할 수 있는 거고, 하단에 보시면 USDC 이더리움, 자, 이렇게 보일 겁니다. 이런 풀에다가 예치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수량 선택 같은 것도 보이고 단계별로 진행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모드 선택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러한 자세한 뭐 지식 같은 거는 사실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가장 상단에 있는 가장 평균적인 그런 모델을 가지고 선택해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수량 입력해 주시고 풀에 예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MES 프로토콜이라고 해서 선물 거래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transaction만 남기면 되고요. 여기서 실질적으로 뭐 거래를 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위험성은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기 지갑을 먼저 연결하시겠죠? Connect wallet 클릭, 메타마스크 연결. 자, 연결이 완료가 되면 여러분들이 이 MES 프로토콜로 자산을 가져와야겠죠? 여기 보시면 deposit이라고 있을 겁니다. 자, 버튼 클릭. 자, 그러면 여기서 이더리움을 가지고 올 수가 있고요. 또는 내가 zkSync 지갑에 USDC를 가지고 있으면 또 가지고 올 수가 있고요. 동일하게 USDT도 가능하죠. 자, 저는 이더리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deposit 클릭. 자, 내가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 수량이 있으면 저는 0.01개만 넣어서 transaction만 남기는 그런 구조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Deposit 이더리움 클릭. 자, 이렇게 해서 이더리움이 입금이 완료가 된 게 확인이 됩니다. 자, 상단 메뉴 보시면 trade라고 있죠. 자, 여기서 spot trading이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buy로 long을 잡다든지 아니면 sell로 숏을 잡다든지 할 수가 있고요. 그와 더불어서 trade 보시면 여기 convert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swap도 가능하죠. 여기서 swap 기능들도 사용함으로써 여러분들이 transaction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0.01개 입력하고 자, USDC로 움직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preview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swap할 수 있는 그 양이 이렇게 뜹니다. 자, submit 버튼 눌러서 제출해서 swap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롤 내려서 서명. 자, 그러면 우리가 이더리움을 가지고 USDC로 또 swap도 완료를 했고요. 반대로 USDC를 이더리움으로 또 swap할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죠? 18개 입력하고 preview, submit 제출, 그리고 가스비 확인까지 서명, 자, 진행. 자, 다음 DApp으로는 Eralend입니다. 원래는 넥센 파이낸스였는데 Eralend로 명칭이 바뀌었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connect wallet 버튼 눌러서 지갑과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동의 클릭, 메타마스크 클릭. 여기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이더리움을 공급을 해주고요. 그 공급한 걸로 다른 토큰으로 또 빌려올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해 볼 겁니다. 자, 이더리움 supply 버튼 눌러서 이더리움을 소량 넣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량 예치를 하게 되면요. 자, 아, 죄송합니다. 지금 보니까 이더리움 이 풀이 지금 가득 차서 공급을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급 한도가 추가가 되면 그때 공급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이더리움을 공급하는 건 불가능하고요. 현재 USDC는 가능한 걸로도 보입니다. 자, 그래서 USDC 공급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우리가 수량을 입력해 줄 수가 있죠. 저는 38개를 입력하고 Approve 버튼 눌러서 입금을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출 한도 뜨면은 전 38개 입력했으니까 맞춤 지출 한도에도 38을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버튼 승인. 자, 그리고 공급 시작. 자, 이렇게 해서 내가 38개 USDC를 공급을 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이더리움을 클릭해서 Borrow 버튼 눌러서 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afe Max 버튼. 그 전에 여러분들이 USDC를 맡기셨다면 USDC를 클릭하셔서 여기 보시면 담보로 사용하는 것을 체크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을 활성화 시켜주려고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가스비가 또 뜨는데 확인 버튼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진행했을 때 이 담보로 사용을 체크를 하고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그 부분 놓쳤네요. 자, 이렇게 담보로 사용할 수 있는 38개의 이제 USDC가 있는 겁니다. 저는. 자, 돌아와서 다시 이더리움 클릭하고 Borrow 버튼 클릭. 자, Safe Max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자, 이 부분을 클릭했고요. 자, 그리고 메타마스크에서 가스창 뜨면 확인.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 해당 Eralend에서 사용할 수 있는 transaction을 모두 남겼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on-chain trade swap입니다. 여기서도 long short이 가능한 선물 거래소라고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역시나 Connect Wallet 버튼 클릭, 메타마스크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swap 메뉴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더리움을 가지고 또 USDC로 swap할 수 있는 또 그런 기능이 또 역시나 여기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Swap을 또 진행해 주도록 하고요. 너무 크니까 또 이렇게 되네요. 저는 0.1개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slippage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정도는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swap. 자, swap이 완료되었다고 뜨죠. 자, 반대로 화살표 버튼 눌러서 USDC를 이더리움으로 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191개 입력해 주도록 하고요. Swap 클릭. 맞춤 지출 한도도 191개 저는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확인. 자, 이어서 가스비 뜨면요, 또 확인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Galo Swap입니다. 여기서 지갑 연결부터 해주시면 되고요. Connect 버튼 클릭. 자, 그럼 여기서 이더리움을 가지고 USDC로 swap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0.1개 입력하고 자, swap 버튼 클릭해 주도록 하고요. OK 버튼 클릭. 자, swap이 완료가 되었으면 다시 USDC를 이더리움으로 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전 전부 다 가져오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Approve 버튼 클릭. 역시나 맞춤 지출 한도 뜨면 전 최대를 눌렀으니까 여기다가도 최대를 눌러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버튼 클릭. 자, 가스비 뜨면 가스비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swap.
자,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이더리움을 가지고 계시면 USDC 외에도 뭐 다양한 체인으로도 몇 번 바꿔두시고 또 다시 이더리움으로 가져오는 그런 작업도 해두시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Kyber Swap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지갑 연동부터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체크, 메타마스크 클릭. 자, 역시나 여기 swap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을 가지고 USDC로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저는 0.1개 입력해 주도록 하고요. 자, swap 그리고 confirm. 자, 금방 swap이 완료가 되죠. 자, 닫고 다시 이 화살표 버튼 눌러서 USDC를 이더리움으로도 가져오는 작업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190개 입력하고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approve 버튼 클릭. 자, 그리고 나서 swap 버튼까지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클릭. 뭐 에러라고 뜨는데 창을 새로 고치면서 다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F5 버튼 눌러서 사이트를 새로 고침해 주고요. 자, 다시 수량 190개 입력하고 swap 버튼 클릭, Confirm. Slippage가 문제라고 또 뜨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 수량을 좀 줄여보도록 하고요. 유동성이 얼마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190개를 놓도록 하고요. 여기서 보시면 여기 slippage라고 보이시죠? 자, 이것을 0.5에서 1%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swap. 그래도 안 된다고 뜨네요. 이제야 뜨네요. 여기 보시면은 수동으로 입력할 수 있는 slippage가 있는데 전 2%를 눌렀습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보도록 하고요. 자, transaction이 넘어갔다 라고 뜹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얼마 없으면 이제 미끄러짐이라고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190개에 딱 맞는 이더리움이 아니라 2%까지도 손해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swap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작업하실 때 이런 부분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Slippage를 수정할 수 있다는 것. 자, 이렇게 해서 수정하고 수동으로도 수정할 수 있다는 점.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DApp들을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간단한 방법으로 살 수 있는 방법들을 설명을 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transaction을 남겨놓으면 여러분들이 사용한 DApp 개수가 증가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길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이 DApp 사용 개수를 이렇게 충족시키고 추가적으로 우리들이 transaction을 이제 일주일에 한 번이나 아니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를 여러분들이 작업을 이제 진행함으로써 내년에 있을 big airdrop에 대해서 그래도 몇백만 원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안내를 드리지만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지방에 들어오셔서 이런 다양한 프로젝트들도 참여하면서 DApp 개수를 또 늘릴 수가 있고요. 또 간간히 재밌는 내용들도 많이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렇게 해서 zkSync 최신 여러분들한테 가이드 안내를 드릴 수 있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알찬 내용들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BMT였습니다.